오늘 점심 메뉴로 먹을 참비름 요만큼이고요. 그리고 도투라지는 요만큼만 먹겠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서 나머지 도투라지는 냉동실에 얼려놓고 두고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에 먹을 비름나물이에요. 그냥 생된장, 마늘, 그리고 참기름, 참깨나 이런 거는 없으니까 오늘 저희 집에는 뭐 갖춰져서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나물을 무쳐 먹는 일도 흔한 일은 아니고요. 이렇게 대충 해서 먹습니다. 그래도 맛있어요. 이거는 도투라지. 도투라지는 시들시들 해갖고 해야 맛있어요. 된장 조금 넣고요. 참기름. 똑같이 재료를 똑같이 넣었어요. 도투라지는 확실히 식감이 달라요. 너무 맛있어요. 자, 모처럼 만에 오늘의 만찬입니다. 여러분, 제 점심상 마음에 드시나요? 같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드시고 싶은 분들 오시면 그때그때 제철 음식들 함께 먹을 수 있답니다. 오늘 모처럼 여러분 덕분에 제가 포식을 하네요. 어제 오늘 오후에 비가 잡혀 있어서 오늘 오전까지만 일하려고 딱 마음 먹었는데 오늘 비가 안 오네요. 그래서 더 여유로워서 저를 위한 이런 밥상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일기예보가 틀릴 때도 이렇게 좋은 점도 있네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같이 만난 점심 같이 먹어요. 감사합니다. 소수민 선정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품목 좀 알려드릴까요? 오늘은 참비름이죠. 그 아침에 깎은 고사리 데쳐서, 그리고 민들레, 그리고 왕고들빼기. 오늘 품목이 이래야 제가 먹을게. 그리고 깻잎, 상추, 그리고 꽃상추, 그리고 이거는 닭의장풀, 그리고 자소엽은 어디 숨었나요? 자소엽. 이렇게 오늘 제가 먹을 채소들과 나물 반찬입니다.